미국의 한 작은 학교에서 성탄절을 맞이해서 성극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연극 감독인 럼바드는 요셉과 마리아 등 주요 배역들, 출연할 배역들을 정하고 마리아와 요셉을 매몰차게 내쫓아내는 여관 주인 역할을 찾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어딘가 좀 어눌해 보이고 좀 너무 어려서 좀 말도 잘 못하고 어눌해 보이는 한 9살짜리 이 남자아이에게 그 역할을 맡겼습니다. 그 남자아이는 윌리라고 하는 남자아이였습니다. 이 윌리라는 아이가 맡은 여관집 주인의 대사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. 아주 퉁명스럽게 그냥 문 뒤에서 빈방 없어요! 이렇게 한마디 하면 되는 역할이었습니다. 당일 연극이 시작되면서 그 성극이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. 역시나 대본대로 여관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온 요셉과 마리아가 배를 부여잡고 여관 앞에 나와서 문을 두드렸습니다. 저기 방 있나요? 이렇게 연기를 했습니다. 그러자 그때 윌리는 그들에게 대본대로 빈방 없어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. 그 말을 들은 요셉과 마리아가 슬픈 얼굴을 연기하며 슬프다 하며 돌아섰는데 바로 그때 여관에서 다시 윌리의 소리가 들려옵니다. 요셉, 마리아, 가지 말아요. 내 방을 내어 드릴게요. 추운 곳에서 서 있지 말고 여기로 들어오세요. 여기 빈방이 있습니다. 제 방으로 들어오세요. 그렇게 자신의 방문을 열고 울먹이는 목소리로 윌리가 말했습니다. 이 윌리의 돌발 행동으로 인해서 성극은 대본대로 이야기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. 성극이 굉장히 어색하게 마무리가 되었던 것이죠. 그러나 그 성극을 보러 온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을 향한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. 9살짜리 윌리는 예수님을 영접할 장소가 없음에 도저히 참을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자신의 방이라도 내어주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 소리쳤습니다. 9살짜리 윌리, 이 아이의 모습에서 진정한 믿음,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